자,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무역대표 이민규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SUV 차량 한 대를 가져왔습니다. 하고 도착하기도 전에 판매를 다 했고요. <laughs> 차량이 사실 어제 제가 한 6대를 사왔는데 뭐 몇 개만 찍을 예정이에요. 그 중에 한 대 싼타페 DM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이 차량 보러 가시죠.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15에 15년형 15년식이에요. 그냥 싼타페 DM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제 시청자분께서 저에게 연락을 주셔서 올카에게 판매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저한테 판매를 하시게 된 겁니다. 사실 원래 이 차량은 저에게 제가 좀 이렇게 사진도 받아보고 뭐 이렇게 해갖고 금액을 냈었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오셔라, 이 차량을 언제 팔겠다, 그때 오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서 갔어요. 하고 인천 구월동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차주분이 정말로 와, 동안이야. 그리고 되게 잘생겼어요. 훈남이었어요. 훈남. 진짜로. 야, 되게 깔끔하시고 옷도 굉장히 잘 입으시고, 이 올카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정말 잘생기고 키도 크시고, 아, 진짜 올카가 그래서 그런가? <laughs> 아, 농담이고요. 이 차량은 하얀색이고 스마트키 이렇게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참 아쉽게도 썬루프가 없는 차량이고요. 여기 보시면 2015년 U 옆에 F, U 옆에 F, 요거 15년식이라는 뜻입니다. 전동 시트는 이렇게 운전석에만 가 있고, 자, 키로수 23만 7천 킬로입니다. 그리고 오토고, 그 다음에 뭐 통풍 시트는 들어가 있지만 나머지 옵션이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오토 홀드나 뭐 그런 저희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봤을 땐 프리미엄 같은데 프리미엄 차량인 것 같습니다. 외관 아까 보셨다시피 굉장히 깨끗합니다. 실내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차 관리를 엄청 잘하셨어요. 제가 이 차량을 보자마자 시동도 걸기 전에 아, 이거 관리된 차량이다, 대박이다, 이렇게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아무 의심 없이 차량을 보고 있었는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거 전동 트렁크는 이제 싸제로 차주분께서 이렇게 장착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요쪽에 이렇게 사고가 있었어요. 이 실리콘이 없잖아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실리콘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작업을 조금 하신 것 같아요. 여기를. 그래서 요거 감가를 했습니다. 그 5인승이야 또. 제가 이거 7인승으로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잘못 들은 것 같습니다. 이거 5인승 차량입니다. 아, 웃긴 게 왜 여기 실리콘이 없냐고. 여기에. 제가 진짜 판단이 좀 아리까리 했어요. 진짜로. 저도 그냥 넘어갈 뻔했는데 일단은 감가 조금만 했고요. 대략 저는 한 20만원, 20만원, 30만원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래갖고 옵션 요런 것도 없고 이렇게 판단해서 제가 요 차량은 우리 차주분께 여기도 이제 여기가 이제 화면에 보일래나? 여기가 좀 이렇게 안 좋거든요. 7이. 하여튼간 이 차량 660만원에 매입을 해드렸습니다. 하여튼 우리 차주분하고 얘기가 잘 돼서 제가 660만원에 매입을 해갖고 왔는데, 이렇게 보시면 요거랑 또 색깔이 다르죠? 이렇게 이색이 있는 겁니다. 이거 교환이에요. 그래서 차주분이 너무나도 되게 좋았어요. 그 화도 안 내시고, 사장님, 제가 올카무역이 사장님 저 한 번만 봐주십시오. 바이어가 그때 현장에서 바이어랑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제가. <laughs> 그래갖고 옆에 이제 차주분 계셨는데, 그래서 아무튼 그 금액 try가 잘 돼갖고 한 번만 봐주세요, 사장님. 그랬더니 10만원만 더 주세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10만원 더 드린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660만원에 매입을 하게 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요거 차량 매입해 왔고, 그리고 지금 어제 굉장히 많은 차가 들어왔는데 어저께 진짜 너무 바빴어요. 이런 지금 오랜만에 제가 SUV를 갖고 왔습니다. SUV 차량 원래 올카무역이 좀 다른 업체들보다 좀 금액을 좀 많이 드리고 갖고 왔었는데, 지금 현재 수출 시장이 좀 안 좋은 상황이다 보니까 SUV를 제가 잠깐 매입을 안 했었습니다. 근데 다행스럽게 제가 올카무역이 재고가 한 대도 없었습니다. 다 팔아갖고. 그래서 한 대도 없다가 뭐 계속 뭐 두 대, 세 대씩 이렇게 매입을 하고 바로바로 팔고 이런 상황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 차량 한번 다음 영상에 한번 만나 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무역대표 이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